유연함을 찾기 위해서 돌아다니셨어요? 저희 스트레칭 조이에서 함께 유연성을 늘려보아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네 가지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죠. 안녕하세요. 해피엔딩 십칠 기 마지막 주차 숙제 드립니다. 마지막 주차 숙제 내는데 우리 다음 시간에 안 오는데 숙제를 왜 해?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꾸준하게 집에서 연습하셔야 되고 지금까지 많이들 좋아지셨으니까 유지가 되기 위해서는 꼭 해주셔야 되겠죠? 이제 사이드 숙제인데요. 다른 동작들은 많이 안 하셔도 되고 일단 다리 찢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벽에 댄 상태에서 뒤꿈치는 벽에 붙여주시고 허벅지까지 다 벽에 밀착이에요. 자, 내 손은 어깨 아래에서 살짝 내 얼굴 쪽 가까이 얼굴이랑 수직이 될 수 있도록 손의 위치는 놔주시면 되고요. 자, 이때 내가 갈 수 있는 최대한 많이 눌러주신 상태에서 우리가 허리를 핀다는 느낌을 앞으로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허리를 필 때 가슴을 들면 허리가 자연스럽게 펴지니까 어, 많은 분들이 허리 피는 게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얼굴 사선 쪽으로 손을 위치해 주시고 나가면서 내 가슴을 밀어주는 거예요. 내 가슴은 정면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허리가 펴져요. 다시 뒤로 오면서 엉덩이 터치. 다시 앞으로 가면서 가슴 들어주는 거. 이 동작을 우리 다리 찢는 동작에서 좀 적용을 해서 할 거예요. 집에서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우리가 다리를 벌릴 수 있는 폭만 되면 되니까 어, 한 번씩 다시 해볼게요. 내가 최대한 많이 벌려주신 상태에서 손은 얼굴 앞쪽, 발 flex. 자, 앞으로 나가면서 가슴 피세요. 다시 복부 말아주시면서 내가 닿는 선까지 천천히 눌러주시고요. 다시 핀다는 느낌으로 쭉 갔다가 다시 복부 말아주시면서 올 거예요. 내가 어느 정도 내려갔을 때는 팔꿈치를 대고 똑같이 앞으로 가면서 허리 펴주고 뒤로 오면서 복부 말아주시고 가슴 피면서 앞으로 가주시고 뒤로 오면서 복부 말아주셔가지고 앞으로 걸어 나오는 동작까지 숙제를 내드릴 건데요. 요거는 집에서 하루에 오 분씩 꼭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드를 늘리려고 하셔도 프론트를 늘려야 되고 프론트가 늘어나기 위해서도 사이드가 늘어나야 되기 때문에 숙제는 항상 두 가지 동작 같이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번에 두 번째 frontal split 들어갈 거예요. 자, 우리가 다리를 찢는 동작이 있으면 다 이렇게 골반이 열려가지고 골반은 저 반대쪽을 보고 있게 됩니다. 자, 정면을 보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다리를 찢을 수, 찢었을 때 골반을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안 그러면 무릎이 뒤로 구부러져 있거나 이 뒷다리를 어떻게 잡냐는 우리가 연습을 꾸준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릎을 밀었을 때 복숭아랑 무릎뼈가 일직선을 맞춰주신 상태에서 발 등, 발등으로 눌러서 내가 무릎을 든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이렇게 들지 마세요. 자, 눌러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든다는 느낌으로 힘만 주실 거예요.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골반이 정면 볼 수 있도록만 만들어 주시고요. 점차적으로 앞으로 나가면 돼요. 하나, 둘, 셋. 뒤에 무릎 제가 힘을 주고 있는 거예요. 다시 여기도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우리가 나중에 다리를 찢었을 때 찢으면서도 우리가 내려가면서 우리 무릎에 힘 줬던 이 느낌 살려주시면서 앞으로 밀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허리가 최대한 펴지고 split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연습이 필요해요. 우리가 앞으로 런지 자세에서 무릎을 살짝 들어주는, 살짝 들어주는 연습만 하셔도 split은 그냥 늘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아, 왜 난 안 돼, 스트레스 받아, 저는 안 늘어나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 절대 없고요. 스트레칭은 마찬가지로 늘리는 거에 비해서 단축되는 시간은 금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늘려도 연습을 안 하면 굳기 때문에 꼭 연습을 해주셔서 꾸준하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피엔딩 일 기부터 지금 십칠 기까지 계속 꾸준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일 기부터 십칠 기까지 연달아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한 달에 한 번 우리가 몸을 늘린다는 느낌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해피엔딩 십이월 달 신청 서둘러서 해주시고요. 벌써 십이월 달, 지금 시월 달인데 십이월 달 토요일 클래스는 열한 시는 마감이 되었습니다. 서둘러서 원하는 시간에 해피엔딩 같이 함께 다리찢기 즐겁게 늘려보고, 저희 같은 경우는 무작정 늘리는 동작보다는 가능한 선에서 거기서부터 운동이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체계적으로 그리고 티칭을 하고 선생님이 두 명 들어가서 보조까지 해드리니까 엄청 좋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해피엔딩으로 다리를 쭉쭉 늘려보고, 저희 또 주 삼 회 프로그램 네버엔딩 수업은 상체 하체 나눈 수업으로 어, 순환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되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 삼 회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오십 분씩이니까 수업을 자유롭게 들으시면 되는 수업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버엔딩은 다리찢기 수업이 아니고 해피엔딩은 다리찢기 수업이 맞습니다. 언제나 행복하게 늘려드리겠습니다. 자, 시월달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주가 남았죠. 일요일 클래스는 먼저 끝났는데 남은 평일 수업 회원님들은 화이팅해서 같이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